전국 금융산업노동조합과 예, 이어서 네 분 먼저 기념 촬영하시고 전체 기념 촬영을 하겠습니다.
두 분이 가운데. 그러지 않아도 한국노총과 저희 더불어민주당은 전면적인 정책 협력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것만으로도 저희들에게 크나큰 힘이 되고 있는데 오늘 금융산업 분야 특히 앞으로 많은 변화가 예상되고 과제가 주어질 것으로 보이는 금융산업의 노동자들을 대표하시는 여러분께서 저희 더불어민주당과 함께 이 변화의 시대에 대처해 나가자고 힘을 실어주신 데 대해서 감사드립니다. 뒤에 여러분이 내걸고 계시는 그대로 금융의 공공성을 강화하고 노동존중 사회의 실현을 앞당기는 그러한 노력을 더욱더 배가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로써 이 노사정 합의가 타결이 될 뻔했지만 끝내 고집을 꺾지 않은 몇몇 국책기관장들 덕분에 합의가 결렬이 된 그런 상황이고 저희가 내일 기자회견을 해야 되는 안타까운 상황에 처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이 또 우리 민족이 지금까지 해왔던 것처럼 이 위기를 극복하기 위한 대화를 오늘 밤 자정까지도 이어가겠습니다. 반드시 경제에 하루속히 그 자금이 필요한 곳에 이 100조 원이 흘러갈 수 있도록 우리 금융노동자들이 앞장서겠다는 말씀을 먼저 드리겠습니다. 오늘 4.15 총선을 앞두고 새롭게 체결하는 더불어민주당과 우리 금융노조의 정책협약이 앞으로 금융노조와 더불어민주당이 함께 다시금 동지적 신뢰를 확인하고 새로운 대한민국을 만들어가는 그런 계기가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총선 승리! 자, 노동하면 존중, 노동 존중! 힘내라! 대한민국!